안녕하세요, 연두빛 가족 여러분. 벨벳처럼 부드러운 잎에 앙증맞은 꽃이 피어나는 작은 정원식물, 바로 아프리칸 미니 바이올렛입니다. 연두빛 농원에서는 이렇게 3개씩 세로로 구성된 총 6세트 준비해 보았는데요. 1번 세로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3가지가 있습니다. 이름표 각각 꽂혀 있어서 품종별로 구분하기도 매우 쉽답니다. 재고는요, 동일품 기준이기 때문에 한 세트로 한정적입니다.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오늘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별명이 다 미바라고 불리는 아프리칸 미니 바이올렛 되겠죠. 벨벳 같은 잎결에 따라서 보라, 분홍, 하얀, 파란 색상이 정말 다채로운 식물 되겠습니다. 환경만 잘 맞춰주시면 1년 내내 피었다 졌다를 반복해주는 다년생 식물입니다. 작은 화분에서도 풍성하게 자라서 창가, 책상, 베란다, 인테리어용으로도 너무나 예쁘죠. 물은 저면 관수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잎이나 꽃에 물이 닿으면 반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밑에서 천천히 흡수되게 두시는 게 좋죠. 햇빛은 밝은 간접광을 좋아합니다. 너무 강한 직사광선은 피해주시고 하루 3시간에서 4시간 이상 밝은 빛이 들어오면 꽃눈이 가장 잘 생기게 됩니다. 이렇게 세로로 한 줄씩 보시면 되겠고, 지금 화면에는 5번 세트가 나가고 있습니다. 5번 세트입니다. 통풍도 잊지 말아주세요. 미니 바이올렛은 숨쉬는 걸 좋아하는 식물입니다. 뿌리가 옆으로 자라기 때문에 넓고 낮은 화분을 좋아합니다. 깊은 화분은요, 가습의 원인이 될 수 있죠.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 식물은 잎꽂이로 새로운 아이를 만들어낼 수 있죠. 잘 자란 잎을 잘라서 흙에 꽂아 두시면 시간이 지나 또 한 송이의 미니 바이올렛이 탄생하게 됩니다. 귀엽고 작고 오래 피어나는 아프리카 미니 바이올렛 한정 세트로 한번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. 연두빛 농원에만 있는 색감들이기 때문에 꼭 원하시면 문자 주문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주문해 주실 때는 1번 세트 부탁드립니다. 2번 세트 주세요. 이런 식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